안녕하세요. 오늘은 버섯목 증후군 또는 버팔로 험프 이러한 증상으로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운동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자, 보통은 일자목에서 거북목, 거북목에서 버섯목 증후군 또는 버팔로 험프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이러한 경우는 두 가지 경우로 크게 증상이 나타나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자세로 인한 문제, 고개를 숙이고 있거나 그러한 상태였을 때 목이 거북목처럼 앞으로 빠져있는 상태, 등이 둥글게, 어깨가 둥글게 말리고 있는 상태에서 체형의 변화로 함께 일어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남성보다는 여성에게서 이제 어른들, 중장년층에게 많이 나타나는데, 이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폐경기, 그러한 분, 그러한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서 점점 더 나이가 들수록 관절은 약해지고 폐경기로 인해서 호르몬의 변화까지 온다면 골다공증이나 그런 관절들에 인한 질환들과 함께 체형이 조금 더 쉽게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중장년층에서 또 여성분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결국엔 아까 제가 뭐라고 말했죠? 일자목에서 거북목, 거북목에서 버섯목 증후군 또는 버팔로 험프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거의 진행 단계가 비슷해서 거북목 운동을 해주시면 지금 느끼시는 버섯목 증후군, 버팔로 험프에서 점점 더 체형이 변화가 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자, 많은 분들이 버섯목 증후군이나 버팔로 험프는 목 뒤 아래쪽에서 지방이 뭉쳐있거나 살이 쪘어요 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저처럼 머리를 묶었을 때 옆으로 돌면 이쪽 목 아래쪽 부분이 이렇게 둔탁하게 지방이 모여있는 그러한 현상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머리 묶는 걸 좀 꺼려하시는, 꺼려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운동을 꾸준히 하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천천히 운동 따라해 볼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동작은 폼 롤러를 이용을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폼 롤러를 이용을 할 건데 일단은 가로로 놓고서 우리 명치 뒤쪽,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속옷 라인으로 위치를 하고 밀리지 않게 잡고서는 누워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 무릎 세워서 골반 넓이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 상태로 천천히 머리 뒤로 손을 깍지를 끼고 팔꿈치를 모으면서 올라왔다가 입으로 호흡을 후 내쉬면서 시선 천장 볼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양쪽 팔꿈치가 매트 위에 닿아야 되고요. 머리도 닿아야 되고 가슴 앞쪽 부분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해주시면 잘하신 거세요. 자, 혹시라도 이 동작을 하셨을 때 엉덩이가 뜨시는 분들이 계세요.
활짝 열어 내려갔을 때 통증이 너무 심하면 아프기 때문에 이렇게 거부 반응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닿지 않더라도 최대로 늘릴 수 있고 이완을 해줄 수 있는 범위까지만 서서히 해서 점진적으로 늘려나가시면 됩니다. 다시 양팔 팔꿈치 모아서 올라왔다가 호흡을 입으로 후 내쉬면서 활짝 열어 머리와 팔꿈치가 지면에 닿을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해서 열 번만 반복을 해볼게요. 하나, 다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좋아요. 그 다음, 자, 그 다음 동작은 폼 롤러를 지금은 가로로 위치를 해서 진행을 했지만 이번 세로로 돌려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보다 폼 롤러가 긴, 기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 폼 롤러 위에 골반까지 올려서 앉아서 척추 라인 따라서 눕혀질 수 있도록 하시면 되시고요. 저는 딱 척추 라인의 길이 정도 되기 때문에 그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해서 누워줄게요. 자, 지금 상태에서 양팔을 디귿자, 직각으로 접은 상태를 위치를 해서 손바닥과 팔이, 팔꿈치가 지면 위에 내려놓은 상태 다 있어야 되세요. 그 상태 그대로 천천히 양팔을 귀 옆으로 올려주면서 쭉 위쪽으로 뻗어줄 거고요. 이때 손등이 뜨지 않도록 최대한 낮게 힘을 풀어 진행을 할 거예요. 다시 천천히 들이마시는 숨에 제자리 돌아왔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위쪽으로 쭉 뻗어 늘려주고 이 동작을 열 번 반복해 볼게요. 시작. 하나, 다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위로 쭉 뻗어주세요. 그쵸, 좋아요. 위로 뻗고 있는 상태에서 십 초 동안 자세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풀어 내려주고 천천히 일어나 줄게요. 자, 두 번째 동작 천장을 보고 누워서 진행을 할 건데요. 양쪽 무릎을 첫 번째 동작과 마찬가지 동일하게 골반 넓이로 해서 무릎을 세워주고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는데 손바닥이 마주 볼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쪽 부분과 어깨 부분이 수직이 될 수 있도록 위치를 고정을 시킬 거고요. 아래로 내려가거나 어깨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진행을 해줄 거예요. 자, 허리 밑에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허리를 띄워서 견갑골을 등 뒤에서 모아줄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겨드랑이 밑쪽에 있는 전거근을 쭉 앞으로 손끝 밀어주면서 눌러줬다가 쭉 어깨 아래쪽으로 눌러주면서 당겨올 거예요. 쭉 앞으로 손끝 밀어주면서 견인시켰다가 천천히 어깨 뒷부분에 쭉 누른다고 생각을 해서 지면을 꾹 눌러 가져올 거예요. 자, 이 동작을 열 번 반복을 해볼게요. 시작. 하나, 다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라스트 한 번 더 쭉 밀었다가 충분히 당겨오고 십 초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일어나서
자, 이 상태에서 손바닥 앞쪽을 향하고 손끝 뭐 위쪽을 해서 손목을 꺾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지금 누워서 진행했던 동작을 할 건데요. 쭉 앞으로 견갑근 밀어줬다가 그대로 이쪽 근육을 쭉 이렇게 당겨올 거예요. 이 동작을 양쪽 모두 열 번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충분히 당겨오세요. 오케이, 셋. 이 동작을 진행하면서 승모근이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도록 꾹 누르고 계시고 앞으로 밀었다가 충분히 당겨올 거예요. 자, 보통은 앞으로 견인을 시켰다가 당겨오는 과정에서 이 움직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요, 등이 둥글게 말릴 수 있는데 등이 이렇게 당겨오면서 둥글게 말릴 수 있어요. 자, 그 부분이 아니라 허리는 반듯하게 세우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겨드랑이 아래쪽에 있는 부분 쭉 당겨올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섯 번 같이 시작. 하나, 다시 둘, 최대한 꾹. 오케이, 다시 셋, 넷, 다섯. 좋아요. 쭉 당겨서 수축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긴장 풀어주고 그 다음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 우리 밴드를 이용을 해볼 거예요. 자, 일단은 이렇게 어깨 넓이로 잡아주고 그 상태 그대로 허리 반듯하게 세우고 어깨 승모 긴장 풀어서 내리고 그 다음 활짝 열어줄 거예요. 천천히 저항에 이끌려서 훅 당겨오지 말고 쭉 넓혔다가요. 버티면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 거예요. 다시 둘, 등 뒤에서 견갑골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다는 느낌 상상하시면서 동작을 진행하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충분히 늘렸다가 천천히 제자리 반복. 둘, 다시 셋, 그쵸. 열 번 해볼까요? 넷, 손의 높이가 비슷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양쪽을 동시에 활짝. 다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번만 더. 후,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제자리 닫아주고 좋아요.
자, 그 다음 동작으로는요, 엎드려서 진행을 할 건데요. 다리 골반 넓이 해서 엎드려주고 양팔은 매트 양 끝으로 해서 위치를 하고 엄지손가락만 세워서 주먹을 쥐어줄 거예요. 자, 지금 상태에서 이마 내려놓고
양팔만 이 넓이를 유지를 해서 위쪽으로 쭉 올려줄 거예요. 후, 내쉬는 숨에 내렸다가 둘, 올렸다가 내렸을 때 지면에 닿지 않게 다시 셋, 열 번, 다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쭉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제자리 내리고. 좋아요. 지금 위치에서 양팔 측면으로 위치를 할
거고요. 자, 저는 벽 때문에 위치를 조금 바꿔서 진행을 할게요. 양팔 이렇게 측면으로 놓은 상태,
이마 내려놓고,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엄지손가락 세우고 위쪽으로 그대로 올릴 거예요. 하나, 다시 둘, 반복 셋. 올리면서 팔이 옆구리 쪽으로 이동하지 않게 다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쭉 올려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 내쉬는 숨에 제자리 내렸어요.
자, 그 다음 동작으로는 이제 마지막 동작인데요. 어, 폼 롤러나 긴 막대기가 있으면 좋아요. 그 상태로 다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저는 폼 롤러를 이용을 해볼게요. 자, 매트 위에 엎드리고 있는 상태에서 자, 폼 롤러 양쪽을 잡고 혹은 긴 막대가 계신 분들은 막대기를 내 어깨보다 약간 넓은 넓이로 손을 위치해서 잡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마를 매트 위에 툭 내려놓은 상태를 유지를 하고
양팔을 먼저 위쪽으로 쭉 올릴 거예요. 이 상태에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머리 뒷부분에 닿지 않게끔 해서 등 뒤로 당겨올 거예요. 그쵸? 다시 앞으로 쭉 뻗는데 양팔이 내려가지 않도록 높이 유지해서 다시 둘, 열 번 해볼게요. 오케이, 셋, 그쵸, 넷, 오케이, 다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좋아요. 앞으로 뻗어주고 내리고
천천히 올라올게요. 자, 이렇게 마지막 동작까지 폼 롤러나 또는 긴 막대기를 이용을 해서 등 뒤에서 두 당겼을 때 어떠한 움직임이냐면,
자, 그러면 팔을 올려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 귀, 귀, 귀 옆으로 팔이 있는 위치보다 뒤쪽으로 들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당긴 느낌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엎드려서 진행을 했다고 치면 등 뒤에서 광배근이 이렇게 아래, 아래쪽으로 수축이 되는
형태가, 자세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마지막 동작까지 강화를 시켜서 해주면 좋고요. 혹시라도 지금 이 마지막 동작이 되지 않으신 분들은요, 제가 영상 아래에 유알엘 남겨드릴게요. 가슴 그 소흉근 쪽 이완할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 먼저 진행을 하고 나서 하시면 조금 더 잘 되실 거기 때문에 동작 하시기 전에 소흉근 스트레칭 한번 참고해서 하고 나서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목 뒤쪽에 있는 지방이 모여있는 이러한 부분들은요, 꾸준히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자세 개선이 일 순위예요. 그래서 한두 번 또는 일주일, 한 달 동안 완벽히 해결되기보다는 정말 꾸준히 천천히 자세 개선이 점진적으로 변화되는 거에 따라서 목 뒤쪽에 있는 살의 변화도 있을 거기 때문에 마음 급하지만 빨리 없애고 싶지만 그런 부분들 이해는 하지만 여유를 가지고서 마음 급하지 않게 꾸준히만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다른 참고를 하면 좋은 영상들도 밑에 쪽에 유알엘 혹은 위쪽에 띄워드릴 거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운동은 여기까지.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